연식과 주행거리에 맞지 않게 정말 누유가 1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죠. 위에 상부에서도 누유가 전혀 보이지가 않고요. 깔끔하죠. 누가 봐도 브레이크 오일 새 거죠. 핑크빛 보이시죠? 중요한 거 blow-by 가스죠. 보시는 것처럼 blow-by 가스도 전혀 나오지가 않습니다. 뒷좌석도 보시면은 자동으로 잘 잠깁니다. 이렇게 일자로 쭉 후방 카메라 그리고 around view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제 앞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이시죠? 네, 본네트를 열었습니다. 가까이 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디자인 커버는 미리 열어놨고요. 미세 누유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식과 주행거리에 맞지 않게 정말 누유가 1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죠? 그리고 보시면 이쪽에 부품이 새 거예요. 네, 프론트 케이스 쪽이죠. 보시면 부품이 새 거예요. 그래서 교체가 돼 있다는 거, 작업이 돼 있다는 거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고요. 반짝반짝 거리죠. 저기만 유독실이 반짝거립니다. 색깔이 틀리죠. 어쨌든 누유가 한 방울도 보이지가 않는 그런 차량입니다. 위에 상부에서도 누유가 전혀 보이지가 않고요. 깔끔하죠. 네, 제네시스 누유 없는 차량 구하기 좀 힘듭니다. 관리를 안 하면 누유가 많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누유 흔적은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에도 누유가 전혀 체크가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누유 걱정은 보시는 것처럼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그런 깔끔한 차량입니다. 바닥 쪽에도 보시면 아예 누유 흔적 자체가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정말 깔끔합니다. 깨끗하죠? 정말 깔끔하고 좋고 누유 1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브레이크 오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 오일 여기 보이시죠? 누가 봐도 브레이크 오일 새 거죠? 그래서 브레이크 오일도 걱정 없이 타시면 되고요. 부동액도 보시면 색깔 보이시죠? 핑크빛 보이시죠? 여기서 부동액도 충분히 아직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부동액도 걱정 없이 타시면 됩니다. 네, 시동을 걸었습니다. 가까이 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위가 조금 시끄러워요. 지금 지하라서 조금 시끄럽다는 거 이해해 주시고요. 물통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통 올려놨고요. 그 다음에 엔진 진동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물통이 보이는 진동도 좋죠. 네, 소리도 정말 좋고요. 중요한 거 blow-by 가스죠. 보시는 것처럼 blow-by 가스도 전혀 나오지가 않습니다. blow-by 가스 나온 차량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엔진 진동 소리 한번 더 들어보시고요.
네, 정말 조용하고 컨디션 좋고요. 실제로 와서 시승해 보시게 되면 분명히 구입하실 만한 차량입니다. 네, 운전석 앞바퀴입니다. 타이어는 50% 이하고요. 사륜이라서 조인트가 앞에도 있습니다. 깨끗하고요. 조인트 문제 없고요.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는 보이시죠? 네, 아직 거의 새 겁니다. 많이 남아 있어요. 네, 운전석 뒷바퀴입니다. 네, 타이어 50% 남아 있고요. 브레이크 패드 절반 정도 남아 있습니다. 조수석 앞바퀴입니다. 네, 50% 이하로 남아 있고요. 조인트 상태, 누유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깨끗하죠? 네, 컨디션 아주 좋고요. 브레이크 패드는 마찬가지로 여기서 보면 보이죠? 보이시죠? 아, 밑에 보이네요. 네, 저 밑에 부분입니다. 네, 아직 거의 새 겁니다. 많이 남아 있고요. 조수석 뒷바퀴입니다. 네, 50% 남아 있고요. 브레이크 패드 마찬가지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실내 및 옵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도어 클로징이 들어가 있어요. 잠기죠? 다시 보시면 잠기죠? 작동 잘 되고요. 뒷좌석도 보시면은 자동으로 잘 잠깁니다. 작동 잘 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전차주분께서 ambient light를 개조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실내에 보시면은 이렇게 일자로 쭉 ambient light를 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저녁에 보시면은 아주 무드가 잘 잡히고요. 괜찮고요. 자, 썬루프가 있습니다. 썬루프 잘 열리고요. 네, 잘 닫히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통풍 시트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열선 핸들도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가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은 스마트 크루즈죠. 그리고 전자 파킹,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경고, 그리고 이제 파워 전동 트렁크죠. 그리고 메모리 시트. 옵션이 정말 풍부하고 좋습니다. 자, 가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PM은 1500에서 2500 RPM 소리가 가장 정확하고요. 네, 통풍 시트를 껐습니다. 네, 정말 좋죠. 네, 정말 컨디션 좋고요. 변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변속 충격도 없이 정말 좋습니다. 실제로 와서 보시게 되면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그런 차량입니다. 네, 실내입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세차 광택이 끝났죠? 시트 해진 부분, 찢어진 부분, 주행거리와 연식에 맞지 않게 정말 깔끔합니다. 깨끗하고요. 조수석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쪽도 흠잡을 부분 없고요. 제 앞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이시죠? 잘 보이시죠? 그리고 센터 fascia, 기어봉 쪽도 깔끔합니다. 핸들은 보시면은 작업을 돼 있어요. 핸들이 가죽을 새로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핸들이 정말 깨끗해요. 그래서 핸들 사용감이 없는 차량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작업을 다 해놓으셨어요. 여기 가죽을 다 씌워 놓으셨죠. 네, 뒷좌석입니다. 커튼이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 시트도 사용감이 많지 않고요. 천정입니다. 천정도 비흡연 차량이라서 담배 냄새도 없고 이상한 냄새도 나지 않는 정말 깔끔한 차량입니다. 네, 뒷좌석 커튼이고요. 정말 깨끗합니다. 오셔서 꼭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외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상품화 끝났기 때문에 그냥 타시기만 하면 되는 차량입니다. 광택도 다 되어 있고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흠잡을 부분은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정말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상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제네시스 DH380 AWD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2014년식의 주행거리는 17만 킬로입니다. 네, 같이 이제 보신 것처럼 누유가 1도 전혀 보이지 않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하체를 보시더라도 충분히 누유가 없기 때문에 만족하실 만한 그런 차량입니다. 네, 오셔서 시승해 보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리고요. 전차주분께서 지금 2000km 전에 엔진 오일을 교체를 하셨어요. 그래서 엔진 오일은 아직 한 7000km 정도 더 타신 다음에 교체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래서 이번 차량은 그냥 엔진오일 교체도 없이 그냥 타시기만 하면 되는 차량입니다. 브레이크 오일도 지금 같이 보신 것처럼 새 거고요. 부동액도 새 겁니다. 그리고 전차주분께서 엔진 오일을 교체하시면서 배터리까지 새 거로 교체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이번 차량은 그냥 가져가시게 되면 그냥 엔진오일 교체도 필요 없이 그냥 바로 타시기만 하면 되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정말 옵션이 정말 풍부합니다. 그래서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부터 해서 도어 클로징까지 다 있으니까 그냥 충분히 옵션으로 만족하실 만한 그런 차량이고요. 거기다 가격이 저렴을 해서 충분히 가성비가 있다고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가끔씩 이제 가격을 여쭤보는 분들이 계시는데 가격은 유튜브 설명란에 보시면 엔카 주소를 올려놨어요. 그래서 엔카 주소를 클릭을 하시면 엔카로 이동이 됩니다. 그러면 거기 가면 중요한 게 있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보시고 사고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보험 이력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가격, 사진, 옵션 등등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